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요즘 다이아 벌기 정말 힘드시죠? 확실히 예전에 비하면 유저가 많이 빠졌다는 걸 피부로 느끼고 있는데요. 우리 같은 무소과금 분들은 템 먹은 거 팔아가며 컬렉템들 안전강화해서 팔아가며 다이아를 모아 장비를 하나씩 바꾸는 재미가 있었는데 요즘은 진짜 안 팔려도 너무 안 팔리는 기분이 듭니다. 아마 대부분 느끼실 텐데요. 물론 템이 안 팔리는 만큼 아이템 값이 예전보다 똥값이 돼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과금으로 희귀템 풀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안 팔려도 너무 안 팔리니까 요즘은 조금 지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비하면 템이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오는 기분이 들고 여러모로 힘든 시기인데요. 이럴 때 신규 유입이 될 만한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번 해준다면 그래도 조금은 살아나지 않을까 싶은데 유월 내로 대규모 업데이트 소식이 있기 때문에 어, 그거를 조금 기대를 해봅니다. 어, 전에는 그래도 컬렉템들은 팔리기 때문에 그런 템들 찾아가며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또 도움받았다는 분들도 계셔서 어, 저도 보람있게 다이아가 될만한 템들을 찾아가며 영상 제작을 했었는데 요즘 같은 신규 유입보다는 이미 어, 기본적으로 컬렉템들을 거의 다 하셔서 어, 컬렉템들도 어, 딱히 추천해드리기가 애매해졌습니다. 물론 필수적인 컬렉템들은 팔리기는 합니다. 뭐 언제 팔릴지 몰라서 그렇지 뭐 팔리기는 합니다. 뭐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는 어떻게 다이아를 버는지, 그리고 어디서 사냥을 하고 어떤 템을 파는지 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서버마다 다르고 스펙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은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본캐릭은 어, 지금 보시는 한손검 클래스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부캐릭으로 다른 계정에서 오브 클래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오브 클래스는 키운다기보다 그냥 다이아 수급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인 캐릭인 한손검은 어디서 사냥을 하며 어떤 템을 팔면서 다이아를 버는지, 그리고 부캐릭인 오브 클래스는 어디서 사냥을 하고 어떤 템을 팔면서 다이아를 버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래소가 죽은 어, 지금 현 상태에서 저는 그래도 어, 다이아를 모아가며 장비를 조금씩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어, 게임을 즐기고 있는데요. 어, 거의 주 사냥터는 지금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검은 숲에서 사냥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어, 시길 종류가 드랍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스피스, 그리고 드림시길, 엘다라크, 그리고 귀족의 시길, 그리고 영웅템과 영웅 어, 스킬 북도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드림시길, 엘다라크, 귀족의 시길, 아스피스.
거의 모든 몬스터에서 지금 시길이 나옵니다. 그리고 완력의 시길부터 민첩의 시길, 마력의 시길도 나오고요. 지금 전 몬스터에서 어, 시길이 드랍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루에 시길 수급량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물론 노강짜리는 안 팔리기 때문에 대부분 일 강에서 이 강까지 강화를 하는데요. 강화를 해서 팔기 때문에 일 강 가다가 날라간 시길들도 엄청 많습니다. 대충 하루에 시길 먹은 거 강화로 어, 반절 정도는 다 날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거래소를 보면 지금 판매 등록한 게 지금 이짜리 귀족의 시길, 그리고 마력의 시길, 그리고 일짜리 아스피스, 그리고 노강짜리 아스피스도 올려놨고요. 어, 지금 칠 크롬비스트의 부츠와 육 풀플레이트 부츠는 제가 기존에 착용하고 있던, 어, 아이템들을 지금 올려놓은 겁니다. 어, 요즘은 일 강짜리 시길들은 어, 거의 십 다이아, 십 다이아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이 강까지는 강화를 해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정산 내역을 보시면 지금 뭐 일 강짜리 귀족의 시길 십 다이아 판 거 있고요. 그리고 아스피스 삼 마력의 시길, 그리고 뭐 이 귀족의 시길, 그리고 아스피스는 그냥 노강짜리도 꽤 값이 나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노강짜리로 팝니다. 뭐 귀족의 시길 같은 경우는 뭐 일에서 이 강까지, 어, 올려서 팔았고, 그리고 완력의 시길도 이 강까지 지금 올려서 팔았죠. 아스피스 같은 경우는, 어, 노강짜리를 올리기 때문에 뭐 강화해서 날려먹은 게 거의 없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스피스가 꽤 많이 있고, 그리고 마력의 시길, 민첩의 시길, 그리고 완력의 시길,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최소 일 강에서 이 강까지 지금 올려서 팔고 있습니다. 오플풀 각반은 제가 착용했던 거, 어, 이번에 푸른 늑대로 바꾸면서 지금 거래소에 올려서 팔았고요. 그리고 보시면 드림시길, 지금 드림시길 득템해서 지금 사백육십 다이아에 팔았고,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제 최근 거래소 정산 내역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지금 시길입니다. 아무래도 검은 숲에서 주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정산 내역 템들을 보면 시길이고요. 그, 예, 드림시길 지금 연달아 두 개 먹어서, 어, 드림시길도 지금 두 개 또 팔았고요. 지금 드림시길만 여기서 한 세 개 정도? 지금 세 개 정도 먹어서 팔고, 이클립스 오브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장시간 자리를 비울 때 용기에서 사냥을 하면서 먹었던 거, 어, 지금 올려서 팔았습니다. 지금 요즘같이 아이템, 희귀템들이 지금 가격이 폭락을 하면서, 어, 거의 대부분의 뭐 희-, 웬만한 희귀템들은 다 이백 다이아, 삼백 다이아 밖에 안 하는데, 어, 그래도 이 드림시길 같은 경우는 그래도 꽤 값이 나갑니다. 지금 뭐 육백오십, 칠백에 팔았고, 가장 최근에 판 거는, 어, 좀 값이 떨어져서 지금 사백육십 다이아에 팔았는데 그래도 꽤 쏠쏠하죠. 그래서 제 주 사냥터는 검은 숲에서 사냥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어, 격전의 섬, 그리고 월드 던전, 베오라의 유적에서, 어, 남은 시간 다 사냥을 하고요.
뭐 나머지 뭐 쿠르마탑은 갈 때 있고 안 갈 때 있고, 그리고 안타라스 동굴하고 파괴된 성체, 그 상아탑은 어, 안 가고 있습니다. 이 상아탑 같은 경우는 어, 명중이 좀 부족해서 음, 사냥 효율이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몸빵은 되기는 하는데 아직 명중이 어, 제가 조금 약해서 명중을 조금 더 올린 다음에 상아탑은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메인 클래스인 한손검은 여기에서 시길과 그리고 드림 시길을 득템을 해서 어, 주로 다이아를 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부캐릭인 어, 오브 클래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 부캐릭인 오브 클래스인데요. 이 오브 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레벨은 오십삼 레벨이고요. 어, 뭐 오라풀은 딱히 배우진 않았습니다. 오라풀이 우리 서버가 굉장히 비싸서 지금 사천 다이아, 지금 사천 다이아 지금 하나 있는데 뭐 지금 평균적으로는 이천이백 다이아 정도 합니다. 대충 한 이천 다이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부캐릭에 굳이 이천 다이아를 투자할 생각은 없고요. 물론 오라풀을 배우면 뭐 사냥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지겠지만 지금 그냥 가장 기본적인 세팅, 장비도 그냥 오 셋에 어, 무기는 구 대자연 들어주고요. 악세도 그냥 뭐 기본적인 악세만 차고, 착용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무과금 오브 세팅인데요. 아무래도 용계 입구에서는 어, 희귀템들을 어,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주로 이 용계 입구에서 돌리는데, 정산 내역을 보시면 디펜스 오라 있고요. 그리고 또 조금 내려가다 보면 디펜스 오라 또 먹어서 이것도 판 게 있고, 그리고 판매 등록 보시면 지금 디펜스 오라 또 먹은 거 지금, 어, 판매 실패를 했네요. 지금 여기서만 지금 디펜스 오라를 세 개 먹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부분의 지금 정산된 게 올마음, 올마음의, 어, 흉갑, 오브, 그리고 검, 월화의 장갑, 지금 이렇게 올마음 시리즈가 지금 제 대부분 다이아를 번, 어, 주력 아이템들인데요. 이런 디펜스 오라 빼고는 거의 대부분 모든 템들이 다 지금, 어, 올마음 시리즈입니다. 어, 제가 이 하루에 한 시간, 어, 사냥하는 곳이 있는데, 어, 바로 이 버려진 야영지, 이 버려진 야영지에서 제가 한 시간 동안, 어, 사냥을 합니다. 버려진 야영지에서 월화의 장갑부터 그리고 올마음 시리즈 아이템들이 나오는데, 제가 전에, 어, 다이아 버는 방법 그 시리즈에 제가 이 아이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어, 지금도 저는 여기에서 사냥을 하면서, 어, 다이아 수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몹이 약하기 때문에 뭐 그냥 한 두세 방만 툭툭 치면은, 어, 몹이 죽기 때문에 아이템 수급이 빠르고요. 여기서 사냥을 하실 때는 이 환경 설정에서 이 획득을 전체로 하셔야, 어, 일반 템들도 획득을 합니다. 어, 여기에서 한 시간만 사냥을 하면은 뭐 아이템 한 열 개 정도는 먹습니다. 이 올마음 템들 열 개 정도는 먹기 때문에, 어, 그거 그냥 안전 강화해서 팔면은 생각보다 어, 되게 잘 팔립니다. 어, 지금 안전 강화해서 판 게 지금 육짜리 오브 같은 경우는 뭐 십칠 다이아, 전사의 검은 십사, 월화의 장갑은 십육, 뭐 십사 다이아, 뭐 십육 다이아, 뭐 십오 다이아, 이십 다이아, 뭐 십칠, 십팔, 십칠, 어, 꽤 짭짤하게 다이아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는 여기에서 한 시간 정도 사냥을 해서 이 올마음 시리즈 아이템을 안전 강화해서 팔고요. 그리고 그 외의 시간에는 아까 그 용계에 가서, 어, 희귀템을, 어, 노리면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브 클래스로 지금 약 사천삼백 다이아 정도 지금 다이아가 모아져 있고요. 이 다이아도 제가 한손검 클래스 스펙을 하면서 다이아를 전부 옮기고 그리고 또 이만큼 모은 겁니다. 지금 부캐릭, 오브캐릭과 지금, 어, 이 메인 캐릭 다이아를 합친다면은 거의 약 한 칠천 다이아 정도 지금 또 모았네요. 어, 제가 전에 그 리덕 삼십을 맞추면서 다이아를, 어, 꽤 많이 썼는데 지금 그 후로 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다이아를 또 이만큼 모아놨습니다. 요즘같이 다이아 벌기 힘든 시기에, 어, 이 정도만 다이아가 그래도 수급이 된다면, 어, 그래도 무과금 소과금 분들이 게임을 즐기시기에는, 어, 충분한 다이아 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주로 어디서 사냥을 하고 어떤 템을 먹어서 또 어떻게 다이아를 모으는지, 어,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이 방법은, 어, 그냥 저만의, 어, 한 가지 방법이기 때문에, 어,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도대체, 어, 무과금으로 어떻게 다이아를 그렇게 버냐는 그런 리플들이 있어서, 어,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다이아를 번다는 걸, 어, 보여드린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